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매일중고차 박준상 딜러입니다. 아, 수원 매일중고차인데 어제 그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죄송하고요. 아, 제가 영상을 못 올리는 날은 도저히 물리적으로 영상을 <laughs> 올릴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빴던 날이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어제 같은 경우는 차량 세 대를 출고하고요. 그리고 그 중에 한 분 차를 다시 또 매입을 했습니다. 음, 순천에서 하체 떠보고 왔던 제네시스 비에이치 한 일주일 정도 정비를 수원에서 보고요. 아, 토요일 어저께 인천에 출고해드리고 왔습니다. 그리고, 음, 인천에서 대중교통으로 수원 넘어와서 아, 충남 당진에서 태권도 도장을 운영하시는 관장님이 계시는데, 아, 저와 한번 인연이 쭉 되셔서, 아, 이번에 어린이 보호차 이천십구 년도에 저를 통해서 계약하셨던 차량인데, 아, 아무래도 요즘 어린이 보호차에 대한 규제가 좀 심해서 아, 장거리 태권도 시합 가거나 하실 때 좀 많이 불편이 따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올뉴 카니발, 아, 구입해 가시고 제가 어린이 보호차를 매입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아, 세종시에서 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법인, 아, 대표자 부부께서 오셔가지고 스타렉스 오밴, 어, 저번에 디와이 카랜드라고 부천에 있는 매매상사 차량을, 아, 제가 하체 점검하고 안양에 있는 적재함 공장 가서, 아, 밴이긴 한데 스타렉스 밴 적재함, 어, 철판을 좀 덧대고요. 그리고, 어, 오일류 싹 씨엘모터에서 교환하고, 음, 어제 오후에 출고해서 세종시로 가져가셨습니다. 아, 건설, 아, 전자전기 쪽에 이 일을 하시는 사업체인데 앞으로도 차 거래할 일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다고 말씀을 주셔서, 음, 저에게 법인 차량 구매, 판매, 매각하는 거 다 저에게 맡기시겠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한 일이었고요. 저도 구십 도로 인사드렸고, 아, 법인 대표자분께서도 떠나시면서 구십 도로 인사하시고 저에게 악수를 권하셔서, 아, 참 되게 보람 있는 날이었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은, 어, 출근 아홉 시 전에 했고요. 제가 누차 말씀드리죠. 설 삼 일 쉬고 추석 삼 일 쉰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오늘은 어저께 판매했던 차량들 세 대, 어, 서류 정리하고 또 매입한 차량 서류 정리하고, 그리고 또 오늘은 스타렉스 밴인데 유튜브를 통해서 저에게, 아, 시티밴 차량, 시티밴은, 아, walk-through van이라고도 하는데요. 아, 일반 뭐 탑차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어요. 그래서 그 캠핑카로 개조해서 쓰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거든요. 아, 기존에 스타렉스 삼 밴을 개조하셔가지고 캠핑카로 잘 사용하셨었는데, 아, walk-through van, 어, 시티밴을 좀 저에게 찾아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계십니다. 그래서 아마도 내일이나 모레는 전남 광주에 점 찍어 놓은 차량이 있거든요. 그 차량을 보러 또 내일 아니면 모레 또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, 아, 그러기에 앞서서 기존에 타시던 그랜드 스타렉스가 오늘이 보험이 만기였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차량을, 어, 우선적으로 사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영상 시작하는 거고요. 사설이 길었죠. 아, 박딜러 결론적으로 영상 안 올린 거 잘못했고요. 아, 근데 어디선가 쉬고 있는 게 아니고, 어디선가 농땡이 부리고 있는 게 아니고, 어디선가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못 올렸다라는 거 앞으로도 좀 유념해 주시면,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, 오랜만에 제가 제네시스 DH 차량 올려드리는데요. 아, 제네시스 DH G330 모던 사륜구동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. 아, 우리 차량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달에 출시된 십육 년 모델이고요. 우리들모터스 한승지, 제가 아끼는 동생이기도 한데요. 한승지 딜러가 며칠 전에 가져온 차량 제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차량 이천십오 년 십일월 달에 출시되었는데요. 아, 사천팔백만 원이 넘는 차량이었습니다. 신차 출고가. 아, 휘발유 사용하는 모델이고 사륜구동이고요. 이야, 근데 어떻게 이런 주행거리가 나올 수 있죠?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. 아, 이만 사천이 채 안 되고요. 이만 사천이 채 안 된, 아, 검정색 바디 갖고 있습니다. 제가, 아, 영상 올리기 앞서서 사진을 좀 면밀히 봅니다. 면밀히 보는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휠 깨끗하고요. 타이어 좋고요. 그리고 하다못해 기어봉, 기어 노브 쪽에 그런 그 발광하는 이 내장재도 너무나도 깨끗해요. 그리고, 아, 우리 한승지 딜러가 이 차량은 좀 실내에서 전문 사진 촬영 기사가 찍은 게 아니라 본인이 핸드폰으로 직접 담은 것 같아요. 어, 문짝 쪽에, 도어 쪽에 찍힘이 없다라는 것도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. 정면부터 해서 저랑 같이 좀 쭉 보실게요. 자, 공칠주에 공구이공 차량이고요. 신차가 사천팔백 넘는 차량이고, 아, 전면, 요, 저 평상시에 보시던 그런 그 이미지들하고는 좀 다르죠. 어, 앞모양만 뚝 잘라서 좀 사진을 담았는데 나쁘진 않아요. 저도 좀 신선하더라고요. 후면 모습, 이 도장면이랄까, 이런 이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은 있겠지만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실내 주차, 지하 주차 하셨으면은 손상감 덜 할 수밖에 없죠. 예, 너무 깨끗한 상태라는 거 좀 좋고요. 음, 썬팅도 나쁘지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. 아, 옆면 날 보이세요? 이 검정색 바디다 보니까 광택 내고 옆면에 이 도어 쪽과 이 도어 쪽에 이, 이 광 사라지는 모습 보이시죠? 아, 사진에 너무 잘 담았는데 보이세요? <laughs> 야, 요 정도 광택. 광택이 이 정도 살아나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도장면이 깨끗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, 어, 제네시스 엠블럼 깨끗하죠. 자, 어디서 느끼실 수 있냐면 이렇게 빛나는 부분, 이쪽 면, 그리고 트렁크 쪽에 이런 면을 보시면, 아, 차가 주행거리가 믿기지 않을 만큼 짧, 짧으니까 이렇게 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쪽도 제가 이 모습 보고 와, 사진 진짜 잘 찍었다. 저도 휴대폰으로 제가 매입해온 차량들 사진을 찍지만 아, 정말 잘 담았네요. 잘 담았고요. 깨끗하죠. 아까 미리 말씀드렸지만 휠 타이어 깨끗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반대쪽에서 또 앞모습만 또 단독샷으로 찍은 건데 휀더 보이세요? 휀더? 와, 저 진짜 이 친구, 어, 이 차 파는 정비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일을 하는 친구거든요. 한승재라는 친구는 어, 정비 일을 쭉 했었고, 그리고 대판한 차량들, 어, 전손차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어, 살려서 정비해서 판매했었던 경력이 있는 친구예요. 지금은 어, 이거는 대판한 차 아니고요. 어, 교환 없는 차량인데 깨끗한 차량인데 그렇게 좀 험한 차들을 좀 많이 만들어서 어, 소비자분들에게 가성비 좋게 판매했었던 친구입니다. 어, 제대로 가져왔네요. 그죠? 엔진룸 청소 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들, 핸들이 손상감이 있으면 안 되겠죠. 그쵸? 블랙박스. 자, 제가 말씀드린 기어 노브 쪽의 모습인데요. 이 가죽 질감 보이세요? 거의 신차에 버금간다라고 말씀드려도 어, 과언이 아닌, 그리고 하도 많이 만졌으면, 주행을 많이 했으면 이런 문양 자체도 지워지기 마련이에요. 근데 너무나도 깨끗하게 이런 은색 부분도 스크래치 거의 안 보이죠. 아, 이거 보고서 아, 진짜 주행거리 짧은 차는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거 보고 또 느낍니다. 예. 그리고 자, 우드 질감 깨끗하고요. 순정 내비게이션, 아날로그 시계, dual full auto 에어컨. 아까 핸들 열선이랑 통풍 열선 시스템 보셨죠? 자, 깨끗하죠? 깨끗하지 않아요? 와, 제가 제네시스 DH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이 차량은 와, 정말 정말 깨끗해요. 누가 가져가실지 누군지는 아직 안 정해졌지만 부럽습니다. <laughs> 빨리 가져가시면 좋겠고요. 도어 트림 쪽도 깨끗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. 그리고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. 자, 트렁크 버튼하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. 이거는 뜬금없이 뭐가 또 하나 튀어나와 있죠. 아, 이거는 포 채널 블랙박스. 아, 앞면 뒷면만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. 양 측면에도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차를 그만큼 소중히 다루셨던 것 같아요. 어, 나의 안전, 그리고 어, 안전한 주행을 위해서 포 채널 블랙박스 달아놓으셨던 거고요. 자, 우리 한승지 딜러 간단하게 무사고라고 써놨네요. 그죠? 자, 우리 차량 언제 들어왔냐면요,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날 들어왔습니다. 제가 이십일일 날 밤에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불과 사 일 전에 들어왔고, 광택 작업 잘 마치고 현재 우리들모터스 전시장에 주차 중에 있습니다. 자, 사고 있는지 좀 볼까요?
이만 삼천팔백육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. 그리고 교환 부위가 없다라는 거 주목하셔야 되고요. 더더욱 중요한 건 누유나 누수가 없다고 하는데 이천십오 년 십일월식입니다. 그리고 이만 삼천 킬로미터를 달렸고요. 하체 점검은 제가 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댓글로, 편하게 문자나 채팅으로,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편하게 전화로 요청해 주세요. 돈 안 받습니다. 차 깨끗한지 객관적으로 봐드리고 그런 다음에 믿을 수 있게 계약 출고해드리니까 염려 붙들어 매셨으면 좋겠고요. 전국 어느 딜러보다 싸게 판매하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드리는 가격은요, 이천칠백만 원까지 차량을 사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진솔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내일도 박딜러 바쁘게 일하고요. 음, 전남 광주에 있는 시티밴 내일이나 모레 보러 갈 겁니다. 아, 내일 가든 모레 가든 코로나 조심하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. 평안한 밤 되시고요. 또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